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삼 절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원하옵나이다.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종이 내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또 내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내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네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네가 막았느니라.
나를 막아 너를 해하지 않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급히 와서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다면 밝은 아침에는 과연 나발에게 한 남자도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고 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의 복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는 우리에게 특별한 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는 어떤 큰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위기의 상황이 올 수도 있고, 여러 가능성의 일들이 우리 앞에 나타나겠지만 그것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도대체 우리 앞일이 한순간도 알 수 없는 그러한 칠흑같이 어두운 앞날을 우리는 날마다 살아갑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사람들은 마치 자기는 팔십, 구십, 백을 살고 천수를 누릴 것처럼 착각하며 살 때가 많습니다. 오늘을 무사히 넘길 줄로 믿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붙들지 아니하시면 한순간도 우리는 온전할 수 없는 인생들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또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총통치자이시기 때문이죠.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 앞에 먼지와 티끌 같은 인생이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을 합니다. 그러한 우리의 인생 속에서 과연 오늘 우리라고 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어떤 의미를 주시고 또 어떤 은혜를 베푸시고 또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로 어떤 우리의 입술의 고백으로 살기를 원하실까요? 본문에 나오는 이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여인이 다윗을 만나 그가 당한 이 위기의 상황을 다윗에게 나아가 엎드려 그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십니다. 한 여인을 통해 어떻게 보면 역사가 뒤바뀌는 그러한 순간이 되고 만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남 속에서 우리가 전하는 그 한마디를 통해 누군가에겐 그의 인생이 바뀌는 터닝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이 다윗이 그가 나발이라고 하는 많은 소와 양과 염소의 떼를 거느리고 있는 이 부자의 재산들을 지켜주고 또한 방패막이가 되어 주었지만 그 일에 대해서 감사하기는커녕 큰 소리를 치며 조롱하고 비난하는 말로 인하여 다윗이 분노하고 나발을 또 나발의 집안의 남자들을 모조리 죽이려고 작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소식을 이, 이 가축대를 지키던 한 소년이 와서 그의 부인이었, 나발의 부인이었던 아비가일에게 전하게 되었고, 아비가일은 정신을 차려 이 모든 일들을 지혜롭게 해결하기 위해서 선물을, 먹을 것들을 풍성하게 준비하여서 다윗에게 쫓아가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이 아비가일을 통하여 그가 자기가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오늘 다윗에게 미사여구를 다 동원해서 좋은 말만, 듣기 좋은 말만 한 것일까요? 우리가 누구를 만났을 때, 사람을 만날 때도 그래요. 상대방을 알지 못하고 아무런 정보가 없이 얘기를 하면 겉돌게 됩니다. 오랜만에 만났어도 아, 반가워 반가워. 또 어떨 때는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라 그래요? 아, 내가 너 기도 많이 했어. 근데 진짜 기도했을 수도 있고 그냥 말로 하는 말일 수도 있어요. 얘기를 하다 보면은 사실 기도했다고 하는데 상대방에 대해서 상대방의 가족사항이나 근황이나 얘기들을 전혀 관심도 없으면서 그냥 기도했다고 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런데 이 아비가일의 다윗의, 다윗에 대한 이 간청의 내용을 들어보면 그는 다윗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다윗에 대한 정확한 정보와 또한 그의 앞날에 대한 간절한 하나님의 뜻을 고백하는 내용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엎드려 뭐라고 말을 시작합니까? 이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게으치 마옵소서라고 얘기를 하죠. 자기 남편을 일컬어 뭐라고 그래요? 불량한 사람이다. 그래서 그 이름이 적당하니 그 이름이 나발이고 미련한 자입니다. 미련한 자에게 재산이 주어지면 어떻게 돼요? 아나무인이 되는 거예요. 교만이 하늘을 찌르는 인생이 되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는 것이죠. 물질도 쓸 때 쓸 줄 아는 자가 지혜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미련한 자 나발에게 지혜롭고 현숙한 여인 아비가일이 있었기에 잠언서 삼십일 장 말씀대로 하면 나발이 잘나서 부자가 된 게 아니고 누가 옆에 있어서? 아비가일이 옆에 있어서 그게 잘 된 거예요. 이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여인, 이 현숙한 여인을 통해 하나님은 때를 준비시키신 겁니다. 다윗이 도망자였지만 그는 질서와 법도를 따라서 사울왕을 죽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생명을 걸고 자기의 부하들이 한 사람의 가축대와 또 그들의 하인들을 지켜주고 선한 마음으로 베풀었던 그 선심을 오히려 비수를 꽂아 감정을 돋구게 한 이 분노심에 만약 나발과 그의 집안을 쑥대밭을 만들었다면 그의 인생에 큰 오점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선하게 바꾸시죠. 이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여인을 통하여 그를 설득시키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루고자 하신 하나님의 뜻이 깔려서 쭉 얘기를 하죠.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겁니다. 이십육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지금 다윗은 아직 마음이 안 풀어졌어요. 이 지금 당장이라도 쫓아가서 죽이려고 해요. 그런데 한 여인이 목에 칼이 들어오고 있는데도 말에서 뛰어내려가지고 엎드려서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이 말을 통해 이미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거예요. 원수 갚는다고 손에 피를 흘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 얘기를 지금 숨겨서 하는 거죠. 그리고 이십칠 절에 뭐라 그럽니까? 에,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분명히 모든 문제는 누구의 문제였는데 자기 남편 나발 탓으로 일어난 일인데 그 모든 탓을 누구에게 돌리고 있어요? 자기에게 돌립니다. 사람을 감동시키고 문제를 해결할 때 남 탓하면 해결되지 않아요. 비록 남 탓이어도 그걸 다 뒤집어 쓰고 그걸 녹여버리면 그것을 품는 자가 생명을 낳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자기의 허물로 삼고 자기가 오히려 죽을 각오를 하고 다윗에게 쫓아온 겁니다. 다윗을 살리려고 한 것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자기 집안의 사람들을 살리려고, 누구로 인해서? 자기 남편 나발 때문에 온 식구가 다 죽게 생겼거든요.
여러분에게는 그런 일이 없었던가요? 그런 위기의 상황이 없었던가요? 그럴 때 믿음 있는 한 사람이 엎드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매달릴 때 하나님이 은총을 베풀어 인도하여 주시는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의 신앙의 간증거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하여 이, 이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십팔 절 중반절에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이스라엘 위기의 때에 블레셋 골리앗을 이겼던 그 다윗의 이야기를 이 여인이 모르겠습니까? 소문을 타고 다 온 동네에 퍼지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또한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많은 사람들로부터 들었고, 거기에다가 다윗이 지금 사울에게 쫓겨서 도망다니고 있는 도망자잖아요. 모를까요? 이 여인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인은 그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 아비가일이 하나님께 주시는 그 지혜를 따라 이 고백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윗의 집을 세우실 겁니다. 그러니 하찮은 이 어리석은 자 때문에 손에 피를 묻히지 마십시오. 당신에겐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습니다. 이 이야기는 사울왕이 다윗을 추격하여 그를 죽이려 할 때 이십사 장 십일 절에 보면 내 손에는 악이나 죄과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이다 말씀하죠. 하나님이 내 손에 악이나 죄과가 없는 걸 아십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누가 또 상기시켜요? 아비가일이 상기를 시키는 거예요. 당신에게는 악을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비가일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선지자같이 지금 한 다윗 앞에 서 있는 거예요. 한 여인이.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의 많은 사람들을 통해 누군가에게 던지는 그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의 입술이 그러한 생명을 살리는 입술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생명 살리는 데 쓰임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입술이 저주나 비난이나 욕을 하거나 혹은 뒷담화를 하는 일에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입술이 복된 입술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그가 고백하기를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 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할렐루야. 비유를 잘하죠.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 뭘 들고 나갔습니까? 물맷돌 들고 나갔습니다. 다윗이 가진 것은 오직 물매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다윗을 향하여 던지는 그 예언적 언어 속에는 그가 처음에 하나님 앞에서 고백했던, 골리앗 앞에서 고백했던 그 처음의 모습, 물매를 들고 나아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제거하시고 그들을 위해 대신 싸워주시고 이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생명싸개 속에 숨겨 감춰 보존하고 계신다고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일상의 삶에 어떤 말들을 하고 살아갈까요? 우린 과연 정말 생명의 언어를 사용하고 있나요? 먹는 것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먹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 여인이 삼십 절을 통해서 얘기하듯이 하나님께서 모든 선을 다윗에게 행하여 주셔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것인데 그때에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옵소서. 야, 이런 여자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만나는 거예요. 자기를 너무 잘 아는 거죠. 자기가 물맷돌로 골리앗과 싸웠던 얘기를 기억하고 탁 던지잖아. 이런 언어의 연금술사가 아비가일인 것입니다. 그리하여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얘기하기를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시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탄하는 거예요. 야, 이건 정말 하나님이 하신 일이구나. 그 일에 여러분도 쓰임 받으시길 바랍니다. 누군가 여러분이 오늘 만나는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내실 것입니다. 그 사람을 통해 살리기 위하여 여러분의 입술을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의 지혜를 여러분의 입술에 담아주시고 그 복이 여러분을 통해 흘러넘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피를 흘리는 일에 쓰임받지 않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고 증거하는 일에 쓰임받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고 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할렐루야.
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일생의 삶을 통해 나는 지금 어디에 누구와 있습니까? 주의 말씀이 내 안에 있어 그 말씀으로 오늘도 생명 살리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의 만나는 이들을 통하여 아비일과일처럼 지혜로 하나님 앞에 선포하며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악을 선으로 이기게 하시고 선으로 아버지 하나님 부르신 그 주님의 뜻을 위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도 충성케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의 길 속에 나타나는 문제들도 주님이 붙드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